나트랑 다리 앞에 왔습니다. 예전에는 다리 앞쪽으로 paddleboard를 타고 저 앞에 섬을 지나서 저기 앞에 섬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강을 따라서 쭉 올라가 볼까 합니다. 여기는 지금 다리 쪽 길이고, 여기 무엉딴 하이랜드 커피숍이 있는 데인데, 우와따메나 건물 참 대단하네. 우와. 나짱 강가 서프 스케이트를 타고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지금 대리석에 요철이 있어 가지고 무리인 것 같네요. 요철이 좀 작기만 했어도 타고 가는 건데, 일단은 도로 있는 데까지 가서 한번 타거나 아니면은 그냥 걸어야죠. 하, 뜨겁다. 이쪽 안으로 쭉 올라가면 아마 어선들이 정박해 있는 항구가 있을 겁니다. 팔자 좋네 아저씨. 쓱 쳐다보는데 쓱. 오휴, 건물이 무엉딴 깍호이 까코 까코아 깐호아 무엉딴 깐호아. 무엉탄의 베트남 대표적인 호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곳도 27층까지는 무엉딴 호텔이고 럭셔리 호텔이고, 나머지는 콘도형 apartment. 그리고 참 저 앞에 보이는 저기 저 앞에 보이는 강 건너 보이는 저 건물, 저 건물은 역사적인 건물입니다. 스타일이 힌두교 스타일, 그러니까 참파 건물일 겁니다. 아마 불교 스타일의 그 추와, 베트남식 건물이 아니라 옛날 이 남반구 베트남 후에 남쪽까지 10, 한 4세기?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수천 년간 이쪽은 참파가 지배를 해오던 땅이었는데, 베트남이 꿀꺽 해버렸습니다. 꿀꺽. 능력껏. 그때가 아마 가장 전성기 때가 웅행 왕조고, 웅행 왕조가 후에 도성을 짓고 길을 딱 펴려고 할 때, 그때가 19세기 초반, 19세기 중반 들어가면서 프랑스가 쳐들어오더니 베트남을 또 꿀꺽, 인도차이나까지 꿀꺽. 그 전에 웅행 왕조가 지금의 베트남뿐만 아니라 라오스, 캄보디아, 옛날에 참파, 앙코르와트 있는 그 유역까지 베트남이 지배를 했기 때문에 사실 근대사에서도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뭐 삼국시대 얘기하고 이러듯이 역사적인 어떤 그 같은 연관성 이런 것들이 좀 큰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베트남 전쟁 때 라오스나 캄보디아 길로 쳐들어온 것 자체가 역사적인 지리적 배경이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하여튼 이 나짱의 강은 비교적 나트랑 도시에 가깝습니다. 다른 지역은 거의 한 10km 정도, 최소 5km 이상 떨어져 있는데, 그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염호 때문에 주로 그렇습니다. 농사를 짓고 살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짠 바닷물이 강물을 따라 올라오는 구역에서는 농사를 질 수 없어서 그런 관계로 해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바닷물이 만나지 않는 강 쪽에 사람들이 모여서 도시를 이루고 살았다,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아, 여기가 지금 다 공지라서 저기까지 올라가긴 가야겠죠? 가야지. 저기 항구가 보이는데 항구까지는 최소 가야지. 일단 뭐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옆에서 살짝 붙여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여기는 바닷가 마을이라서 그런지 그물일을 하네. 그물일. 엄청나게 많은 그물을 놔두고 그물일을 하고 있어요. 아, 이 그물은 뭐 잡는 그물인가? 코가 좀 크고, 예, 큰 고기 잡겠다.
아, 저 앞에가 낮장에 어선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일단은 최소 저 다리 위까지는 가서 저기서 그랩을 타고 숙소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네요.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일단 다리 촬영은 여기까지. 오케이. 공사 중, 공사 중, 공사 중. 아이고야, 야, 야, 야.